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강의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먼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아, 월요일인데요. 시월 구일이죠. 자, 저녁 일곱 시 십오 분입니다. 월요일이고, 아, 제가 또 라방을 오늘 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laughs> 지금 시차 적응이 안 돼가지고 <laughs> 잠이 너무 많이 와서 제가 오늘 그냥 녹화 방송으로 하겠습니다. 좀 며칠 있다가 조금 정신 돌아오면 라방을 <laughs> 어, 시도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네, 시월 구일 미국 동부시간 아침 여섯 시 십육 분이고요. 예, 장시작 한 세 시간 십사 분 전입니다. <laughs> 예, 평소보다 조금 일찍 찾아왔고요. 자, 오늘 이렇게 특히 찾아온 이유는 아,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간에 좀 전쟁이 일어난 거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상자가 한 천 명 정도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팔레스타인에서 로켓을 쏴서 네, 이스라엘이 반격을 했고요. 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좀 불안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한 천 명 정도가 지금 이 공격에 이제 참여를 했었는데, 어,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제 이것을 전쟁으로 선포한다 그러면서 한 이천백 명 정도 이스라엘 군도, 예, 지금 부상을 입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이제 연기가 올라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특히 가자 지구 쪽에서 연기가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렇게 좀 까맣게 된 것도 그런 것 같고, 약간은 전쟁 분위기인데, 근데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 간에는 워낙에 그 이전에도 많이 이게 이제 분쟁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사실 미국 주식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이번에는 약간 좀 우려가 되는 게, 일단은 이스라엘이 이제 환율 유지를 위해서 달러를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삼십억 달러어치 이제 좀 팔았고, 예, 그런 것들이 환율 시장에 조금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고요. 아, 그 다음에 달러가 그래서 지금 일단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쟁 때문에 좀 장이 불안해지면 안전자산 선호가 좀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헤이븐이죠. 그래서 좀 천국 <laughs> 그래서 좀 안전자산 선호를 바라면서 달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백육 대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지금 백육 점 이삼 이, 영 점 사사 정도 해서 영 점 사이 퍼센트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달러가 좀 안전자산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어, 오늘 채권 시장은 문을 닫는 날이죠. 오늘 콜럼버스 데이라서, 예, 저 미국 대륙 발견한 콜럼버스 데이. 자, 그래서 자, 오늘 달러 시장은 이제 멈춰 있고요. 아, 거기에다가 아, 요즘 달러가 중요한 거는 이제 지난주까지 좀 강세를 보이다 금요일 날 이제 실업지표 나오고 조금 노동임금이 떨어지는 거 보니까 달러가 좀 약세로 돌아섰거든요. 백오, 백오대로. 근데 이번에 다시 좀 강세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좀 걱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워낙이 낮아 있다가 올라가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워낙이 달러가 지금 예, 상승 추세에 있는데 이렇게 전쟁이 나서 약간 안전선으로 다시 자, 반등을 할 수 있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육 점 이상까지 다시 올라와 있고요. 지난번에 이제 달러가 올라갔을 때가 작년이었죠. 그래서 작년에 이렇게 많이 올라갔을 때가 예, 요때가 이제 전쟁 나고 예, 그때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월 달에 전쟁이 났죠. 자, 이월 이십오일 정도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이 일어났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달러가 강세를 계속 보이다가 결국에는 이제 불안하니까 예, 백십삼까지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또 걱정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조금 이따 얘기를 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이제 기름값이죠. 예, 당연히 중동 쪽에서 약간은 불안한 기운이 드니까 사실은 원유 생산이라든지 수출에 사실은 지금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원유를 올릴 이유는 없지만 근데 그 불안한 심정 때문에, 예, 그 불안한 분위기 때문에, 예, 유가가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처음에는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는데 지금은 좀 이렇게 진정이 돼서 자, 지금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렌트유가 팔십칠 점 삼일로 삼 점 이삼 퍼센트 올라가고 있고 웨스트텍사스 오일 팔십오 점 육육으로 삼 점 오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보시면 알겠지만은 아, 조금 올라가고 있고요. 하지만 이게 지금 계속 올라갈 거냐, 이거는 이제 다른 문제죠. 일시적인 이제 상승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구십오 불, 구십 불 미만이고 구십 불 넘어서 이제 구십오 불 넘어가면 그때부터 걱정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조금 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래서 브렌트유가 빨간색이고 예, 지금 까만색이 웨스트텍사스인데 이렇게 내려가다가 예, 잠깐 반등을 했는데 이 최대까지 뭐 올라오려면 아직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 보통은 이제 전쟁이 났을 때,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한 일주일 정도 주식시장이 좀 영향을 받았죠. 어, 그때 지표가 이제 보시면은 아, 요때죠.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날 그때 전쟁이 일어났었습니다. 예, 그 이후로 삼월 십일일까지 조금 빠졌죠. 예, 여기부터 여기까지 한 사 점 일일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그리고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보통 전쟁이 나면은 매수 찬스라고 볼 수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용키포 전쟁이죠. 천구백칠십삼 년에 이제 이스라엘하고 중동 국가들 간의 전쟁이 있을 때가 영 점 육 퍼센트 빠졌는데 육 일 만에 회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식스데이 워죠. 그래서 육십칠 년에 유월 오일 날 전쟁이 일어났을 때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그때도 이제 이틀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전쟁은 미국이 직접 공격을 받지 않는 이상은 예, 크게 영향이 없습니다. 이제 그로 인해서 뭐 기름값이 장기적으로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 펼쳐지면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만의 전쟁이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크게 영향이 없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짧게 또 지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 <laughs> 예, 주식시장 분위기 좋았는데 일단은 오늘은 약간 조금 영향을 좀 받지 않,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이스라엘과 이제 팔레스타인만의 이제 전쟁이 아니라 요게 조금 어, 어떤 위험이 있냐면 이게 spiral into죠. 그래서 조금 더 확대되는 예, 어, 전쟁으로 확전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미국하고 이란까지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예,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근처에 있는 다른 나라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긴 한데 일단은 미국하고 이란까지 참전을 하게 되면은 조금 예, 문제가 생기고 지금 이스라엘과 사우디는 지금 협상 중에 있어요. 예, 그래서 중요한 협상 중에 있는데 그 관계가 좀 깨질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중동 지역에 이제 지정학적 위험이 조금 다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확전 우려로 인해서 기름값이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근데 기, 기름값이 어, 지금은 조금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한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테헤란에 대한 보복이 들어가면은, 예, 요게 테헤란 앞에 있는, 자, 이란의 테헤란이죠. 앞에 있는 호르무즈 해협을 지나가는 여러 가지 유조선들을 위험하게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예, 그 이전에도 이란은 이 해협을 이제 문을 닫으려고, 예, 그렇게 노력한 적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란과 미국이 예, 확전이 들어가면은 예, 약간의 문제가 자, 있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United Arab Emirates죠. 예, 아랍에미레이트에서 그래서 더 큰 지역적인 어, 예, 그 어, 확전, 예, 그런 위험에 대해서 경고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폭력, 아, 이 이제 이제 로켓포를 쏴고 예, 하는 이런 어, 폭력적인 거에 de-escalation이죠. 이제 조금 더 어, 격앙되는 분위기를 좀 예, 누르는 게 중요하겠다, 그렇게 요구를 했고요. 그래서 예, 이제 국제적으로 좀 더 외교전을 조금 더 예, 펼쳐가지고, 자, 외교적인 노력을 펼쳐가지고 예, 전쟁이 지역적으로 확전되는 걸 막아야 된다. 자, United Arab Emirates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지금 이 중동 쪽에 이 지정학적 위험이 지금 기름값을 상승시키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약간 불안해질 수 있다고 에드 야데니가 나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이스라엘 이란보다 예, 더 커지냐 안 커지냐 예, 거기에 달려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곤잘레스 라디스라는 분은 어, 이게 일단은 시장의 불확실성을 낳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자, 인플레이션과 그 다음에 성장이 또 둔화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지정학적 위험이 이제 또 센터 스테이지에 들어올 수 있다 그러는데, 예, 대부분의 지정학적 위험은 좀 일시적으로 좀 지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너무 걱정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전문가는 나와서 예, 지금이 어, 시장 상황에 예, 금융시장에 뭐 반드시 특별히 부정적일 필요는 없다. 부정적이어서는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지역적으로 근데 조건이죠. 안정적으로 올라 어, 유지가 되는 한, 어, 그리고 자, 이란이 조금 어, 더 일을 예, 복잡하게 만들지 않으면 예, 상관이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국지전으로 끝나길 예, 저도 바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자, 이게 조금 더 확정이 돼서 사우디아라비아나 그렇게 <laughs> 자, 어차피 미국하고 좀 사이도 안 좋은데 미국까지 들어오게 되면 이제 사우디가 참 예, 들어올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예, 기름을 더 비싸게 만들죠. 자, 아무튼 예, 그런 상황에서는 뭐 사우디한테 이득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전쟁이 일어나길 바랄 <laughs> 예, 바라는 나라들도 자, 몇몇 국가들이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거기다가 자, 아무튼 뭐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계속 있습니다. 나는 이 상황 자체가 이 시장에 어떤 의미 있는 충격을 줄 것 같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뭐 계속해서 굉장히 오래된 이제 좀 안 좋은 관계이기 때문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뭐, 뭐 잠깐의 단기적인 뭐 변동성은 있겠지만은 뭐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겠다. 저도 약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확전되는 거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음, 아무튼 이게 조금 더 시, 이제 어떤 사람은 예, 조금 브로드하게 이제 광범위하게 시장에 좀 시장에 상처를 입힐 가능성은 있다. 근데 확실하지는 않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누구도 아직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요. 자, 그래서 결국 전쟁의 폭에 달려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어, 또 어떤 긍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은 어, 지금 주식시장이 이미 어, 팔월, 구월에 걸쳐서 계속 팔아 제꼈죠. 시월 초까지. 그래서 지금 sell-off, 그러니까 주식을 팔아도 넘기고 막 숏 세일을 하고, 자, 이런 것들이 좀 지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래서 <laughs> 자, 이미 이제 바닥을 거의 바닥을 쳤죠. 지금 바닥 근처고 팔 만큼 팔았기 때문에 뭐 더 떨어질 데가 별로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conflict의 타이밍이 뭐 어, 이제 사우디하고 아라비 이스라엘과 지금 이제 대화를 좀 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 조금 이보다 더 나쁠 수는 없다. 뭐 이렇게 타이밍이 좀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부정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기름값에, 자, 원유 가격에 영향을 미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어, 우리가 뭐, 어, 전 세계적으로 기름에 대한 수요가 이미 둔화되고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라서 어, 천구백칠십삼 년만큼 그, 그때 이제 중동 오일 쇼크가 일어났을 때 그때죠. 그때만큼은 심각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얘기를 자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건 좀 긍정적인 얘기죠. 어, 그래서 음, <laughs> 뭐 아무튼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제 제삼의 인플레이션 웨이브 파도를 가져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도 자 하기도 하는데, 자, 결국 에너지 가격을 높여가지고 단순하게 생각하면 에너지 가격을 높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어떻게 통제하는 노력을 좀 오히려 해칠 수가 있다 그렇게 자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지정학적 위협들이 조금 예, 불균형을 이루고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자, 조금 이 위기가 조금 더 <laughs> 예, 길어질 수 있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모르시는 분이고요. 경제학자고요.
그래서 단기, 근데 어떤 사람, 예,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좀 약간의 변동성을 겪겠지만은, 어, 조금 물러나서 보면은 회사별로 하나하나 보면은 지역 위기가 그, 예, 어닝 파워, 예, 수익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는, 예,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적 기간이 이번 주 금요일부터 또 시작되기 때문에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어, 개별 기업 실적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다. answer는 no다. <laughs> 그러니까 영향을 못 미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뭐 이렇게 좀 약간, 어, 어, 운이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예, 그래도 결국에는 회사의 총 수익을 얻는 그런 힘에는 영향을 미치지 못할 거다. 이런 전문가들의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일단은 칠십 년대 상황하고 지금은 사실 많이, 예, 틀리고요. 중동 지역이 뭐 완전히 불안정한 상황은 또 아니죠. 예, 그래서 자, 아무튼 이스라엘이 지금 사우디하고 협상을 하고 있는데 그 협상이 결렬이 되고 좀 확전이 되면서 미국이 이제 이란에 대한 다시, 예, 제재를 또 강화시키고 이러면 기름값이 또 올라가고 뭐 이런 위험은 이제 계속 생각을 하, 어, 해야 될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무튼 계속해서, 예, 금융시장은, 예, 높은, 예, 기름 가격이, 어, 전 세계적인 또 이게 채권 판매까지 또 가져가는 게 아니냐, 어, 이런 얘기까지 좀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아무튼 걱정스럽기도 하지만은 뭐 전쟁이 뭐 확전이 안 되고 뭐 그러면은 이럴 위기까지는 없겠죠. 자, 일단은 Fear and Greed Index는 이십육으로 이제 피어하고 극도의 이제 공포 사-, 사이에 이제 있는데 극도의 공포에서는 일단은 벗어난 상태죠. 그래서 자, 오늘 약간의 변동성은 있겠지만은, 예, 또 금방 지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제 내피셜이고요. <laughs> 참고만 해주시고요. 자, put call option ratio는 예, 익스트림 피어 쪽으로 올라갔다가 또 약간 떨어지는, 예, 그런 분위기인데, 예, 다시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렇고, 네, 그래서 연준의 어, 소리가 이제 이번 주에 많이 또 나오죠. 예, 그래서 자, 이번 주는 여전히 자, 실적 기간이 아직은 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연준이 과연 이제 십이월에 금리를 올릴 거냐 안 올릴 거냐, 예, 거기에 아직은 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상황이고요. 예, 지정학적 위기보다 예, 그게 이제 월요일 정도에 지나가면은, 예, 조금 음, 괜찮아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역시나 지난주에 얘기 드린 대로 한 목요일이나 예, 씨피아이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자, 그래서 예, 지금 시-, 어, 올해 십이월에 이제 금리를 한 번 더 올리냐 안 올리냐 이제 이게 계속 관건인데, 어, 지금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확률로 지금 올리겠다, 두 번 올리겠다가 삼 점 구 퍼센트, 그래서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예, 되지는 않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번 주에 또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보시면 델타랑 도미노랑, 자, 오늘 실적 발표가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시티가, 예, 제이피 모건하고 시티하고 웰스파고 블랙락 요런 데가 이번 주 금요일부터 실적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제 펩시코는 화요일 날 하게 되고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 이제 성장주 테슬라랑 넷플릭스 실적 발표 있고, 피엔지랑 에이에스엠엘 뭐 등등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실적이 예, 본격적으로 이번 주 목금에 이제 시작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과들이 훨씬 중요하죠. 그래서 뭐 오늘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조금 예, 변동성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내일부터는 뭐 조금 안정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 듭니다. 그래도 뭐 계속 확전되는 거나 기름값 올라가는 건 계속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일단은 연준의 오늘 로건이 아침 아홉 시에 연설이 있고, 그 다음에 제임스 바도, 마이클 바도 연설이 있고, 예, 제퍼슨도 오늘 연설이 있습니다. 세 명이나 또, 예, 어떤 발언을 해줄지. 자, 그 다음에 내일 또 라파엘 보스틱 총재, 뭐, 크리스토퍼 월러, 닐 카시카리, 어, 예, 메리 데일리 다 연설 또 있고요. 예, 지난주에 메리 데일리가 약간은 부드러운 얘기를 해줬죠. 금리를 굳이 올릴 필요는 없다. 이런 얘기를, 채권금리 지금 올라간 게 한번 올린 효과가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아무튼 연준 위원들, 예, 연설들 계속 보면서 채권금리 계속 봐줘야 되고, 이제 이건 내일부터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Consumer Inflation Expectation, 뉴욕에서 나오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제 화요일날 좀 나와서 요거 좀 중요하고, 그다음 이번 주는 물가의 주입니다. 이제 수요일날 피피아이, 예, 생산자 물가지수 나오고, 근데 수요일날 이제 에프오엠씨 의사록 나오면 점도표 찍힌 것 때문에 조금, 예, 좀 영향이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리고 전 씨피아이 발표 전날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예, 변동성이 이때가 더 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도 전쟁과, 예, 씨피아이로, 예, 변동성이 좀 있고, 이제 목요일날 씨피아이가 잘 나오면은, 예, 모든 것들이 <laughs> 다 안정이 되고 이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근원이 사 점 일에서 사 점 삼 퍼센트로, 예, 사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사 점 일 퍼센트 예상하고 있고요. 인플레이션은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육 퍼센트로 떨어질 걸로, 예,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금요일날, 예, 뭐 패트릭 하커도 연설도 있긴 한데, 자, 기본적으로 미시간, 예, 기대 인플레이션 소비자 심리가 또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 예, 지켜봐야 되고요. 이번 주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예, 그 다음에 뭐 개별 주식 소식은 오늘 특별한 건 없고, 테슬라 소식으로 넘어가 보면은, 예, 녹화인데도 오늘 좀 길죠. 아침 방송처럼 해서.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어, 테슬라가 중국에서 오늘 이제 중국 공장에서 나온 것들의 판매 숫자가 나왔는데 좀 적게 나왔습니다. 오늘 요게 조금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칠만 사천 대밖에 지금 팔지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일단은 이제 모델 쓰리 이제 생산 관련돼서 조금 어, 조금, 어, 둔화가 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자, 일단은 팔월 달에 좀 올랐었죠. 예, 한 팔만 사천까지 올랐다가 자, 지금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만든 테슬라가 수출 포함해서 얼마나 이제 팔렸냐인데, 자, 뭐 칠월 달은 수출을 많이 하니까 좀 줄었다고 했는데 팔월 달에 좀 늘어났다가 구월 달에 좀 줄었습니다. 자, 그래서 자, 요거 좀 준 것 때문에 좀 오늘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칠만 사천칠십삼 대인데 팔만 삼천백삼십오 대보다 십 점 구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음, 음, 아닌가요? 예, 지금 십 점 구 퍼센트 떨어졌는데 팔월 달에 팔만 사천백오십구 대를 팔았다는데 요 숫자하고 요 숫자가 <laughs> 틀리네요. 자, 아무튼 자, 이번 구월에 나온 숫자는, 어, 지난달에 비하면은 십일 점 구팔 퍼센트 정도, 예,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렇고, 아, 죄송합니다. 팔만 삼천백삼십오 대는, 예, 작년에 판 것보다 십 점 구 퍼센트가 줄었고요. 작년 이제 구월에, 예, 지난달에 팔만 사천백오십구 대보다, 예, 조금, 예, 자, 십일 점 구팔 퍼센트 정도 지금 떨어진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음, 지난주 금요일날 차 가격 조금 떨어뜨린 거는 이미, 자, 지난주 금요일날 다 지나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분기별로 판 것도 보면은, 예, 조금 이렇게 이번 분기에는 좀 줄어들었습니다. 이미 차량 인도로 다 이게 나왔기 때문에 뭐 이런 건 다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테슬라 이십이만 이천오백십칠 대를 중국에서 만든 것들을, 예, 팔았고요. 이게 작년 동기 대비하면 십팔 점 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하지만 자, 이 분기에 비해서는 구 점 구구 퍼센트 정도 좀 줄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이번 분기에는 모델 쓰리나, 예, 뭐 사이버 트럭 생산 때문에 잠깐 가동을 멈춘 게 조금, 예, 특히 이거는 모델 쓰리, 예, 하일랜드 나오는 것 때문에 조금 멈췄었고요. 자, 그 다음에 엊그저께죠. 예, 사이버 트럭이 첫 번째 생산된 것과, 자, 피터슨 갈라, 어, 이 박물관에서, 어, 옥션에 들어갔어요. 경매를 했는데 사십만 달러에, 자, 팔렸다고 합니다. 예, 아무튼, 자, 비싸게 팔렸고요. 예, 사이버 트럭. <laughs> 자, 그리고 뭐 스페이스X 관련해서는, 자, 스타쉽을 드디어, 예, <laughs> 삼, 사 년 안에, 예, 화성까지 보내겠다는 야심찬, 예, 얘기를 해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 빠르면 이천이십육 년이면 저희는 화성에 갈 수 있습니다.
그 공매도 상황은 지난주까지 오십팔 퍼센트까지 좀 늘었는데 뭐 오늘 조금 더 늘 수도 있겠어요. 예, 지난번에 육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간 적도 있기 때문에 조금 늘어도 예, 조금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축복 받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방송을 하고요. 자, 뭐 주가 흐름은 지금 당장은 이제 선물 시장 자체가 조금 빠져 있습니다. 근데 뭐 장시작되고 어떻게 극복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고요. 그래서 예, 다우 영 점 삼팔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사구 퍼센트, 자, 그 다음에 나스닥 영 점 육사 퍼센트, 그 다음에 스몰 캡 영 점 팔이 퍼센트, 유로스탁스도 영 점 삼팔 퍼센트 정도 지금 빠져서 먼저 자, 시작되고 있고요. 달러는 백육 점 이사로 여전히 강세고, 자, 기름값은 아까보다 조금 더 올랐는데 비슷합니다. 팔십칠 불 칠십, 팔십육 불 정도를 지켜주고 있고, 그 다음에 테슬라는 장전에 일 점 칠사 퍼센트 정도 빠져서 지금 여기에 있죠. 예, 그래서 어, 여기 정도에 있는데, 어, 지금 뭐 이백오십오 불 정도까지 떨어졌네요. 예, 그래도 올라가는 약간 추세였기 때문에 뭐 이백오십 요 정도 추세겠죠. 한 이백오십삼 불, 사 불 정도의 약간의 지지선이 있고, 뭐 조금 밀린다 그래도 뭐 이백오십 불 정도에서는 지지를 받지 않을까요? 자, 아무튼 <laughs> 자, 힘내시고요. 예, 뭐 떨어지면 줍줍하면 되니까요. 뭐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서 축복받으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화 넘치 기다드리겠습니다. 저는 자, 시차 적응이 안 돼서 부모님 집 베란다에서 이렇게 쪼그리고 <laughs> 앉아서 방송하는데, 어, 일단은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내일 뵐게요. 예, <laughs> 가보겠습니다.